양파를 킥이 들기름이에요. 들기름을 한 바퀴 둘러주면 진짜 맛있거든요. 여보, 아침 다 됐어. 얼른 나오셔. 오늘의 아침입니다. 근데 나는 약간 오늘 거기 가보고 싶어.
어디?
여보 예전에 살던데.
살던데?
효창공원 쪽.
아, 창공원?
응.
좋지. 나도 안 가지 진짜 오래됐는데. 것 같은데. 가보자.
차 없이 가보자, 그냥. 가서
저 주차도 힘들어, 거기.
공원까지 한번 가보고 싶긴 해. 가서 여보 옛날에 살던 집도 한번 보고 동네 구경을 좀 해보자고. <laughs> 오늘은 근데 그냥 1번으로 나가보자.
1번으로 나가야 돼.
어. 아, 그래?
안 바뀌었고. 대박. 거기가 약간 비빔국수도 맛있고 잔치국수도 맛있고.
어. 아, 그래?
그 유부초밥이 있거든? 그거 먹고
어. 저기 국수집이라고 써있다.
저 위에서 그때 저거 예비군을 저기서 했어.
양이 진짜 많아요.
국물 맛.
맛이 그대로야?
이 맛.
바꿔 먹자. 저 한옥은 뭐야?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원래 있었던 거야?
하늘?
한옥.
난 여기를 아예 처음 보네.
여기는 그때는 지어지지 않았으니까.
아니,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야?
가보자.
응.
아, 벚꽃 너무 예쁘게 폈어. 아, 이봉창 의사가 원효로 이가에서 태어났대. 되게 용감한 독립투사 같아.
야, 9217번.
단원이 되셨어요. 9217호. 저도 해볼게요. <laughs> 너무 무서운데? <laughs> 아니, 나 이렇게 결연을 담는 그 표정을 다시 했는데.
다시. 끝났어. 단원이 됐대.
아, 근데 이렇게 젊은 나이에
82년, 그러니까 31살 때, 31, 한두 살 때 그러니까.
2살 때 사형됐대.
일본에 있는 박열, 윤봉길, 백정기, 강일봉 부탁했다.
와.
이거 봐. 이거 봐. 해보자.
근데 여기 근처에 그 잉어빵 맛집 있었잖아.
봉고차.
저기 진짜 맛있었는데. 이따 먹어볼래. 그래? <laughs> 예뻐라.
아, 뭔가 날치알인가 뭘 줬었던 것 같아. 근데 저 맛있었거든? 여기가 영양 그 감나무집이라고 있는 저기가 염소 그 탕이 있거든?
응.
정말 돈이 없는데 정말 몸보신하고 싶으면 그거를 돈을 모아서 모아서 저거를 먹고 싶어서 저기 가는 거야. 근데 저기 갓김치가 진짜 맛있어.
혼자 가서.
갓김치가 진짜 맛있어.
눈물의 염소탕이네. 집이 그대로 있을까, 여보?
여기 주인 할머니랑 할아버지가 여기가 그 황금길이라고 해가지고 돈 들어오는 곳이라고.
할머니. 응. 응. 응.
그래서 여기서 나갈 때 다 잘 돼서 나간다.
잘 돼서 나왔잖아.
그치.
사색에 잠긴 지서원 씨.
그것 때문에 인기가 진짜 많았었어.
아, 가을엔 진짜 더 좋을 테지만 여기 이렇게 나뭇잎 나고 하면은 엄청 예쁘겠다.
응. 한 번 갔다. 딱 한 번 가봤다. 그때 혼자 그때 막 뭐 고민하다가 좀 동네를 한번 걸어보자 해가지고 그때 처음 봤지.
예쁘다. 이렇게 할아버지처럼 뒷짐을 지고 가.
여기 진짜 가을에 오면 너무 좋겠다.
그렇지.
너무 기분 좋아. 신나, 지금.
날씨가 좋다 오늘.
약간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것 같기도 해, 여기를.
근데 그때 기억에는 전혀 먹고 그 한 막 7시, 8시 이때 산책한 사람들 진짜 많았던 것 같아.
공원이 옆에 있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 <laughs>
오늘도 Sebi 씨는 운동에 전념을 한다. 따라라라 따라 따라따.
몰랐다. 목이 조금 마르기 시작했어. 응, 응.
큰 거? 부드럽다.
그거 하기로 했잖아. 일탈 미션.
그게 뭐야?
일탈 미션이라고 그냥 각자가 생각하는 약간의 일탈? 내가 해보지 않았던 것들? 그런 거를 적어서 그거를 도장 깨기 하는 거야. 근데 예를 들면
예를 들면 뭐, 여보랑 오래 떨어져 있기 이런 거?
내가 생각했을 때 약간 일탈 같은 거는 두리안 먹기.
두리안 나 한 번도 안 먹어봤다.
어, 나도 안 먹어봤거든? 너무 먹어보고 싶거든?
그건 너무 약한 일탈 아니냐?
아니, 그냥 작은 일탈도 상관없는 거야. 적어보자.
나는 커플 번지 점프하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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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그런 거 아니면은 커플 스카이 다이빙 하기 이런 거.
아니, 난 못해. 아니, 같이 하지 말고 혼자만 하는 거에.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면은,
혼자만 하는 거 하라고. <laughs> 재밌겠다. 약간 나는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여보는 진짜 짧게 살았는데도 약간 그 집에 대한 향수가 있잖아. 약간 추억이 몽글몽글해지는 느낌이 있잖아.
아니,
그러니까 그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고향 생각하면서 너무너무 가고 싶고 막 거기에 있고 싶고 그냥 막 하는 그 마음이 얼마나 더 클까라는 생각 들었어. 아까 여보 뒷모습 보면서.
무슨 경사가 있으셨습니까?
저기서 경사라기보다 그냥 저기서는 내가 이제 반지하에서 안 사는구나라는 걸 첫 1층으로 올라왔어.
어.
진짜로.
<laughs> 지상으로 올라온.
내가 대학교 졸업하고서 매일 반지하에만 살다가 처음으로 지상으로 올라왔던 데였어.
어,
그러고 나서 이제 그 건대로 갔을 때 또 2층이었잖아. 그러니까 나는 반지하 1층, 2층 계속 이렇게 올라왔단 말이야.
그치, 그치, 그치.
그러니까 그런 게 있었어.
의미가 크구나.
나한테는 어쨌든 반지하에서 벗어났다.
어, 햇빛이 들어온다.
어, 어, 어. 그
아, 이런. 괜찮아. 운동도 되고 좋지 뭐. 이게 레몬수를 먹어보려고 레몬을 한번 사봤는데 아예 껍질이랑 같이 갈아가지고 큐브로 만들어가지고 먹으면 비타민 C가 많다고 해가지고 레몬을 사봤어요. 이게 일이네, 조금. 씨 발라내는 게. 이게 씨를 넣으면은 쓴맛이 난다고 꼭 빼주라고 하더라고요. 나 먼저 먹는다.
드셔.
여보. 음.
8.
미안해.